조두레박 신부의 영적일기, 예수님의 마음을 채웁시다. 어느 선생님이 손에 컵을 들고 이 컵에서 공기를 하나도 남김없이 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는 질문을 합니다. 사람들은 공기 펌프로 빼야 한다느니 하며 여러 가지 방법을 이야기합니다. 그때 선생님은 빙그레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 컵에서 공기를 빼면 진공 상태가 되어 컵이 깨져버립니다. 컵이 깨지지 공기를 제거하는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공기 대신 다른 것을 채우면 됩니다. 그리고 주전자를 들고 컵에 물을 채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고 마음속에 모든 죄를 뉘우치고 회개하면서 새 삶을 살려고 해도 그것이 결국 작심삼일로 끝나고 맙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회개하고 마음을 깨끗이 비우기는 했지만 그 마음속에 다른 어떤 것을 채우지 않았기 때문에 깨져버리는 것입니다. 필리피서 이 장 오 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지니셨던 바로 그 마음을 여러분 안에 간직하십시오. 아멘. 오늘 복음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목자가 양 백 마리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 한 마리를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울타리 안에 두고 잃은 양을 찾아 나섭니다. 광야는 길이 없습니다. 골짜기가 있고 가파른 낭떠러지가 있습니다. 사나운 들짐승이 먹잇감을 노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목자는 양의 이름을 불러가며 잃은 양을 찾아 나섰습니다. 포기하지 않습니다. 멈추지 않고 끝까지 찾습니다. 마침내 목자는 잃은 양을 찾아서 너무나 기뻐서 어깨에 메고 와서 주위 사람들과 함께 즐거움을 나눕니다. 나와 함께 기뻐해 주십시오. 잃었던 내 양을 찾았습니다. 하늘에서는 회개할 필요가 없는 의인 아흔아홉보다 회개하는 죄인 한 사람 때문에 더 기뻐할 것이다. 왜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저희에게 하시는 것일까요? 복음에 나온 그 잃어버린 양이 한 사람이고 그 한 사람은 저희 자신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잃은 양을 찾으려 세상에 오신 선한 목자이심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람의 아들은 잃은 이들을 찾아 구원하러 왔다. 루카복음 십구 장 십 절. 아멘.
사랑하는 고우님들, 혹시 지금 몸과 마음이 너무 힘들어서 무너져서 주저앉아 있다면 조용히 일어나 고우님들을 위해 기도하고 응원하고 지지하는 누군가가 있다는 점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사랑으로 인도하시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당신이 외로이 홀로 남았을 때 당신은 누구에게 위로를 얻나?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마음을, 그대 홀로 있지 않음 못함을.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주님의 계획 속에서 수많은 좌절 속에서 기도할 힘도 없을 때, 모두 날 버린 것 같고 일어설 힘이 없을 때 주님의 사랑은, 주님의 마음은 사랑으로 고우님들의 한 영혼 한 영혼을 위하여 기도하고 계셨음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아, 정말 그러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사랑 덕분으로 저희가 수없이 넘어져도 그때마다 다시 일어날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저희의 주님이신 예수 성심이여, 사랑하고 고맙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고우님들은 하느님의 기쁨입니다. 아멘. 저 두레박 사제도 예수 성심의 자비로움으로 저도 하느님의 기쁨입니다. 라고 외치면서 몸과 마음이 아픈 고우님들과 아픈 이들을 돌보는 고우님들, 그리고 고우님들의 자녀에게 주님의 치유와 회복의 은총이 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영적 일기를 마무리하면서 저는 하느님의 기쁨입니다. 라는 말씀으로 고우님들은 예수 성심의 자비로움을 청하면서 주님이신 예수 성심의 초대로 삶의 자리에서 치유와 회복의 은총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강복합니다. 아멘.